창세기 십구 장 이십삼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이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 비같이 내리사 그 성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처럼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의 거주하는 성은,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아멘. 멸망하는 소돔과 고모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clears throat> 주보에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다고 그러면 반드시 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냥 대충 지나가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무서운 분이십니다. 은혜도 주시고 사랑도 있으시고, 그렇지만 죄를 범하는 것에 대해서는 용서를 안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적대관계는 아니지만 융합, 융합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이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세상과 적대관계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융합할 수는 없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교회와 세상은 절대로 융합할 수는 없지만 이 속에서 같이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가진 현실이자 어려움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려운 과정 가운데 있다. 세상과 섞여 살 수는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거룩을 쫓아나, 쫓, 쫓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죄를 쫓아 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내셨듯이 하나님은 거룩을 세상 속에서 이끌어내시기를 원하십니다. 세상 속에 죄 가운데 섞여 있는 우리들을 거룩함으로 이끌어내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길을 배우며 거룩해지고 차별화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사명자의 비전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주시는 복만 받아 누리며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들에겐 반드시 어떤 사람을 불문하고 사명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속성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롯에게 도망갈 곳을 알려주셨습니다. 어디로 가라고 그랬죠? 산으로. 산으로 가라고 그랬는데 거기 가면 먹고 살 게 없을 것 같아. 어떻습니까? 들판에 산으로 가는 것과 조그만 성이 있는데 나 같으면 어디로 가기를 원하겠습니까? 여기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사람이 내가 원하는 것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롯이 도망갈 곳을 하나님께서 주셨지만 롯은 거기로 도망하기가 어렵다고 하소연을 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간청을 들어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더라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소알, 조그마한 성, 그 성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을 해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롯이 거기에 이르기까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거기 도착하기 전에 하나님이 일을 행하셨으면 롯도 다 같이 죽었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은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라고 너무도 절묘한 타이밍에 해가 돋았더라라고 언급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해를 붙잡아 두고 계신, 계셨던 것처럼 그런 뉘앙스가 풍기는 그런 말씀이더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개역 개정 성경에는 언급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히브리어 본문에는 그때에 여호와께서라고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롯이 소알로 들어가는 걸 보시고 이 일을 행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롯이 소알로 들어가는 것을 보시고, 여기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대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한번 구원하기로 작정한 하나님의 백성은 버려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무단히도 기다려주시죠. 지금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한 하나님의 백성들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말씀을 봉인하지 않고 누구든지 볼 수 있게 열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 돌이키지 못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 돌아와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기회를 계속해서 부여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장에서 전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는 깊이 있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은 죄인은 엄중하게 심판을 하시지만 구원받을 자를 위해서는 기다리시고 인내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제목과 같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어떤 모습으로 멸망하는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곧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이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라고 말씀하십니다. 유황과 불, 그게 비같이 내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비만 와도 우리가 감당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비만, 물만 쏟아지는데도. 근데 그게 그렇게 비 오듯이 불이 하늘에서 쏟아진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남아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철저하게 심판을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종살이로 살게 그렇게 하십니다. 몇 년간을요? 사백삼십 년간을. 그 사백삼십 년을 거기에 버려두시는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시간을 측정하신 것이죠. 가나안 땅에 지금 이방인들이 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 소돔과 고모라처럼 죄가 관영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가나안 땅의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심판을 하셔야 됩니다. 심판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여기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몇 명이 없어서 심판받았다고요? 열 명이 없어서. 그러면 지금 사백삼십 년간을 이 가나안 땅을 심판을 하셔야 되는데 기다리고 계신 이유는 아직 심판을 하실 수 있는 시간이 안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의인이 살아있는 사람이 하나님이 심판하기까지 이르지 않은 그 인원이 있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로 따지면 의인 열 명 이상이 있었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백삼십 년간을 애굽의 종살이를 하게 하면서 기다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출애굽을 시키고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진멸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고 불문하고 그곳에 사는 사람은 한 사람도 살려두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심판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죄 속에 살고 있는 이 인간들은 사단의 미혹과 유혹에 항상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먼 데서 온 것처럼 가장을 하고 떨어진 옷을 입고 썩은 빵을 가져와서 곰팡이가 슬고 그런 빵을 가져와서 우리는 저 멀리에 사는데 우리 화친하자고 영원히 당신들의 종이 되겠다고 와서 그러니까 거기에 홀딱 넘어가는 것이 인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 뭐 하라고요? 모두 진멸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화친하러 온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받아들이면, 그 사람들과 희석이 되면 어떤 모습이 되느냐면 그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그 우상들을 섬기게 되더라. 믿음이 변질이 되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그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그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진멸할 수 있는 심판의 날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신 것이었었더라. 그런데 인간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그들을 남겨놓더라. 남겨놓아 보니 어떤 모습이 됐습니까? 그곳에 그렇게 남겨놓은 처자들과 결혼을 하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섬기고, 그래서 그 가나안 땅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배교하고 하나님을 떠나 살고 그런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징계를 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이방 나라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그 이스라엘은 침범을 당하고 침략을 당하고 뺏기고 끝내는 포로로까지 잡혀가면서 그 모든 수모를 당하는 것이 그들의 삶이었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이라고 그래서 그들은 그랬어라고 성경만 읽고 지나칠 것이 아니더라. 그 모습이 바로 내 모습이더라. 그래서 우리는 잠시도 하나님을 떠나서 살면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며 살아도 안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이스라엘은 지금도 나라가 회복이 안 됐습니다. 그거는 자기들이 자기 나라 잃은 그 서름에 타국에 가서 열심히 일해서 부자가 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을 쥐락펴락할 정도로 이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경제를 다 장악하고 나니까 미국에서 힘으로 그 나라를 회복시켜 준 것입니다. 하나님 회복시켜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셨으면 지금 그곳에 전쟁이 그렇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전쟁하는 거 보십시오. 물론 나쁘죠. 하마스라는 그 족속이.
그래서 전쟁은 시작됐는데 그렇게 이끌어가는 것도 하나님이 그들 안에 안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족속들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은 이스라엘 족속, 이 하마스라고 하는 이란이나 그 주변 국가들, 그들은 누구를 숭배합니까? 이스마엘을 숭배하는 하나님의 원수, 예수를 믿는데 방해하고 죽이는 그런 일들을 벌이고 있는 그 적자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서로 죽고 죽이고 빼앗고 하는 그런 전쟁을 벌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황불로 지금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심으로 모든 것이 초토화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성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모두 쓸어버리는 그런 일을 행하셨더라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남아있는 것이 없더라. 지금도 그곳은 농작물로 경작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폐허로 되어 있는 것이 이 소돔과 고모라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보니까 롯의 아내는 뒤를 보아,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지난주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뒤를 절대로 돌아보지 말아라라고 신신당부를 했죠. 그런데 이 롯의 아내는 무엇이 궁금했을까요? 무엇이 궁금해서 그렇게 신신당부를 했는데 뒤를 돌아보았을까요? 이 뒤를 보았으므로 이 원어를 보니까 주시하다, 생각하며 바라보다, 관심을 두다. 여기 적용되는 말씀은 관심이 거기에 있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 환락과 쾌락이 있고 즐거움이 있었던 그곳, 그것이 과연 이들이 얘기하는 말과 같을까라고 뒤돌아봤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도 좋았다라는 것이죠. 거기가. 뒤돌아보면 죽습니다. 그래서 롯의 아내가 소돔을 돌아본 이유가 무엇일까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니까 소돔에 관한 언급 십삼 장에 등장한 말씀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말씀에 따르면 소돔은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그런 곳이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제가 금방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즉 애굽에 비유되는 곳이었었더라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소돔을 돌아보는 것은 애굽을 돌아보는 행위와 똑같았었더라라는 것이죠. 출애굽한 그 백성들, 그들이 애굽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당시에 대단히 중요한 말씀을 형성하고 있는 그 대목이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반복적으로 애굽의 삶을 그리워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은 툭하면 애굽으로 갈 걸, 애굽으로 차라리 돌아갈 걸, 왜 차라리 여기까지 끌고 와서 여기서 죽게 만드느냐라고 불평했던 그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창세기 저자는 소돔을 돌아보아서 소금기둥이 된 이 롯의 아내를 통해서 애굽을 돌아보는 자는 그와 같이 될 것임을 알게 하는 것으로 우리들의 삶 속에 세상의 풍요와 번영과 편리함과 쾌락에 빠지지 말아라 라는 교훈을 주고 있는 귀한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있었기에 이 롯의 아내는 뒤돌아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놓고 그냥 가기가 너무 아까웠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칠 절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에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거리가 상당히 멉니다. 상당히 멀은데 지도를 잠깐 볼까요? 지금, 지금 아브라함이 서 있는 곳이 어디요? 여기 헤브론 여기고, 지금 고모라는 여기입니다. 소돔이 여기고, 지금 여기서 여기를 바라보는 것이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먼 거리인데 이들이 여기서 바라보니까 여기에서 연기 나는 것이 옹기 가마에서 치솟는 연기같이 보였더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지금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는 것은 실제 있는 이야기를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지도에도 이렇게 쉽게 표시할 수, 표시가 돼서 우리들에게 깊이 있게 깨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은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바라봐서 연기가 치솟음을 보았기 때문에 그곳은 멸망했구나라고 아브라함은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 보니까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지금 롯이 구원받을 백성이라서 거기서 구원받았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아브라함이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보시고 롯을 구원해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한 번 기회가 주어졌다고 해서 영원히 주께 돌아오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다음 구절에 다음, 다음 주에 말씀이 선포된 그 과정을 보면 이들은 인간 쓰레기 같은 그런 행위를 하면서 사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기회가 주어질 때에 바로 하나님을 붙잡고 나 죽었습니다라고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아주 현명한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가족들 예수 안 믿는다고 그들 한 번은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 번은. 그러나 그 기회는 영원토록 가진 않는다는 것입니다. 기회를 줄 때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그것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 믿으라고 교회 얘기만 하면 농담하고 장난하고 그러던 친구가 쓰러진 지 한 서너 달이 지나가니까 고백을 합니다. 나는 영원히 이제 누워서 살아야 되는데 나 병원에서 퇴원하면 교회 갈 거였어요. 하나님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만신창이가 되니까 비로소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그렇게 눕혀서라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할 때, 온전할 때, 걸어다닐 때, 생각을 할 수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신창이가 돼서 육신 내 마음대로 사용하지도 못할 그 지경이 되니까 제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오 회개하며 돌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안타깝지 않습니까? 제가 엄청 꾸짖었죠. 그 지경에 놓여 있는데도 농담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꾸짖었습니다. 나는 당신을 위해서 당신이 무엇이간데 당신 살려달라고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을 전하니까 농담으로 여겨, 장난쳐? 이 사람 생명인데 장난같이 여기느냐고. 그랬더니 그것이 깨달음이 있는 효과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좋은 말 말할 때는 좋은 말을 해야 되지만 꾸짖을 때는 꾸짖어야 된다라는 것이요. 책망할 때 책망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이죠. 지금 롯을 기회를 주고 살려주신 하나님, 그때 하나님을 꼭 붙잡아야 되는데 이 사람은 그거를 안 했다라는 것이죠. 두 딸과 함께. 그것이 너무도 안타까운 현실 속에 놓여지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롯이 비록 경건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오로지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이 롯이 멸망하지 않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는 것을 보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누군가의 구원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기에 우리가 중보하는 사람들이 구원의 길, 길을 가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도 뒤를 돌아보지 말고 열심히 믿음의 길을 가야 하고 열방과 민족과 이웃과 가족을 위해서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 그 사명을 이루어 드리며 축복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